지금 원표공원입니다. 조선일보사 바로 옆이고요. 사진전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예, 선거무효소송 일월 사일 들어가면서 인터넷이 난리가 났죠. 개표부정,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번이 이 번이 되는 개표부정, 혼표 무효표, 예. 혼표는 있어서는 안 되죠. 일 번이 이 번이 되고 이 번이 일 번이 되는 호표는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전자개표기는 쓰지 말아야 될 기계입니다. 수개표가 원칙인 걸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전자개표기를 쓰게 되니까 빠르다, 정확하다, 이걸로 수개표를 대충 넘어가고 안 했다는 겁니다. 전단에 보시면 수개표, 개표 상황표에 이 분 만에 하고 칠 분 만에, 십 분 만에 뭐 끝나버리는 개표 부정에 대해서 나와, 나옵니다. 어, 필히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다음 카페 선거 무효 소송인단에 들어오셔서 많은 자료를 보시면 자료들이 다 있습니다. 지금 그동안에 저희 일월 사일부터 시작을 해서 선거 무효 소송하면서 공청회, 뭐 홍보전 비롯해가지고 저희 사진들을 일일이 여기, 예, 전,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예. 벌써 선거 무효 제소한 지 꽤 됐어요. 개, 전국적으로 개표 부정 일어났습니다. 국정원 국가기관이 선거 개입을 했습니다. 십팔 단 윤정훈 목사, 예, 이 년 징역에 집행유예 받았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선거 무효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예. 전자개표기는 주권을 박탈을 하게 되는 거고 노예 문서나 다름이 없습니다. 맘만 먹고 나쁜 맘만 먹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스코드 조작을 하거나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조작을 하거나 해킹을 하거나 표를 왕창 넣거나, 예, 그 안동의 릴레 부정투표처럼요. 이렇게 기득권들이 자기들이 마음만 먹으면 여건 야권 간에 기득권들이 국민의 주권을 짓밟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다시 찾아야 합니다. 내 주권 돌리도, 예. 총체적 부정선거, 예. 권력이 아닌 명예로움 선택해 주십시오. 그것이 곧 영원히 존경받으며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제가 갔습니다. 주십시오.
<laughs> 요것 좀, 요것 좀, 요것 좀 찍을게요. <laughs> 요것 좀 찍을게요. <laughs> 요것 좀 찍을게요. 요것 좀 찍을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예, 국, 개표부정, 국정원개인 십팔 단 선거 무효, 총체적 부정선거, 십팔 대 대선 선거 무효소송, 소송 참여, 소송 인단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조선일보사 옆에 원표공원입니다. 이쪽에 오시면 예, 서명도 받으, 서명도 하실 수 있고 다섯 시에 집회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 원세훈을 구속하라! 원세훈 김능환 선거법으로 처벌하라. 당연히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냥 막 홍보하러 가십니다.
그래서 있다. 가져가라.
여기가 중앙 무대고요.
경찰이 신분증을 이제 상부서부터 서류를 가지고 신고가 들어와서 이제
사진전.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있어요. 원세훈을 구속하라. 원세훈 김능환 선거법으로 처벌하라. 구속하고 재선거를 해야 되는 게 맞죠. 선거 무효가 되고.
한번 읽어보시고 얘기를 하자. 어. 여기에 우리가 불법적인 게 있나 아니면 사실이 아닌 게 있나 한번 당신이 한번
네, 안치환 노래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중요한 거 일월 사일 날 선거 무효 소송이 들어간 사진입니다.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내가 당신도 자식을 키우는 사람인데 애들한테 부끄럽지 않느냐. 어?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온 나라를 부정으로다가 이렇게 쥐고 나라 대가리들이 다 썩었는데 당신 여기 와서 이렇게 자신 있게 응?
서명전 받고 있고요. 여기는 조선일보 바로 옆 원표공원입니다. 다섯 시부터 시작을 하고 지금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홍보도 하고 있습니다.
경찰이라고 할 수가 있느냐. 버리고 나중에 신고가 들어와서 어쩔 수 없다고 하면서 갔는데 장소를 옮겼어. 그런데 또, 또 신고를 또 했어. 그래서 두 놈이 왔더라고. 한번 읽어보고 말 사실
개표부정 국정원 개입 십팔 단 선거 무효 총체적 부정선거, 예, 입니다.
우리는 경찰도
저 뒤에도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 가고 할 사람은 서울 가고
일월 사일 이후로
왜 그러고 왜 그러고 경찰도
뭐 홍보전, 공청회, 그리고 저희 지금 뭐 봉화가고, 예, 고 노무현 사주기 때 했었던 홍보전 전부 다 지금 여기에서
경찰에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영어 어, 셜랑셜랑 더 십팔 presidential pre, presidential election of 이천십이. <laughs> 이건 영어로 해야 되는데. <laughs> Null and void, devil election. 아, 이거 정말 수준, 수준이 드러나는 <laughs> 국정원 개입시킨 국정원 개입시킨 부정선거 대통령, 가짜 대통령. 사 개월이 지나도록 선거 무효 소송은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영어의 해석은요, 별다른 거 없습니다. 십팔 대 대선은 부정선거 다 이 말입니다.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햇바람에 떨지 마라. 창살 아래 내가 묶인 곳 가서 만나리라. 아래 내가 묶인 곳 가서 만나리라.
이거 할 때는요, 바람 방향을 잘, 보, 잘 보고 글씨가 항상 나오는 나오게 들고 있어. 바람 방향을.
예, 지금 깃발이 <laughs> 예, 바람이 잘 불어야 더 볼 수가 있어요. 예. 시 주인된 참 세상 자유위하여 시퍼렇게 숨을 죽여도 강물 져가리라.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제 바람에 떨지 마라. 창살 아래 내가 묶인 곳 살아서 만나리라. 소라 소라 푸르른 소라 해바람에 떨지 마라. 창살 아래 내가 묶인 곳 살아서 만나리라. 살 아래 내가 묶인 곳.
대전에서 내가 올라왔다고 수도권에 있는 인간들 다 나오라고.
예. 아, 예, 대전에서 지금 서산에서 예, 김 대표님이 오셨습니다. 예. 한 말씀.
안 나오면 다 절대 안 난다고 그래. 대전에서 올라왔다고.
할,
그런데 그, 그, 이 공원은 너무 사람이 안 다녀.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저쪽이 좋은데.
예, 근데 저기가 잡혀 있어서 여기밖에 안 된대요. <laughs>
아, 하여튼 만나면 절대 안 된다고 그냥 살아생전에 울고 살거라.
지금 서산에서, 예, 대전에서, 울산에서, 전국 각지에서 모두 오셨습니다. 서울에 계신 분들 빨리빨리 나와주세요. 그리고 선동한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어, 이거는 여야 정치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권의 문제입니다. 총체적 부정선거, 개표 부정, 국정원, 국가 개입, 선거에 국가기관이 개입했고요. 지금 윤정훈 목사 이 년 징역 받았습니다. 그리고 집행유예로 지금 끌려가진 않았지만 지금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박근혜 임명장까지 나온 이 선거법 위반한 거는 선거 무효 사유가 됩니다. 이상한 나라가 된 거죠. 네요. 많이, 예, 설명 들으시고 쳐다보고 가시, 계시네요. 조선일보 앞에도 예, 지금 만주벌판. 조선일보 앞에도 깃발 들고 네, 홍보전 하고 있습니다. 어찌 주저하리요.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진 뜨거운 의기여, 다시 서는 저 들판에서 움켜진 뜨거운 의기여.
여기 우리 도시락 타버렸어요?
아, 이, 이 노래 빼려니까 왜 나왔어, 이거?
이건 노성님이 하신 거예요.
뭐야? 아, 누구 어디 갔어?
지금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목청이 대단하시군요. 네. 목청이 대단하시군요. 네. 네. <laughs> 예, 도시락입니다. 예.
참 불쌍하고 빈약하다.
예.
메뉴 참 빈약해.
예. 김밥 하려다가 도시락 했어요.
잘못 먹었다는 그냥 싶은 거죠.
회원이시고 과일 샐러드, 과일 샐러드님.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집회 참여하신.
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찍지 마세요.
어, 예쁜, <laughs> 예쁜 회원분들, 여기, 여기, 여기서 얘기해 주세요. 그러시면.
아,
아, 오늘, 오늘, 아, 지방에서 오셨어요?
아니요, 저 싱가포르에서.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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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샐러드님.
네.
아, 과일 샐러드님 오셨네요. 네. <laughs> 살짝, 살짝 보이셨다.
네.
잠깐만 이쪽으로 오세요.
네. 지금 식사하시는데.
원래 먹방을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저녁을 먹고 있는 시간입니다.
개표 들을 개표 분유 대통령 법대로 개표는 수개표해야지. 국민주권 제자리에.
공정선거 실천해요.
밖에 사거리.
지금, 예, 싱가포르에서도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아가씨한테 신문지 달라고 해서 그냥 그 깔로 와서 안, 안 줘갔지.
<laughs> 외국까지 출동을 한, 예, 오늘의 총체적 부정선거 원천무효 꿀먹은 벙어리 규탄 집회는 다섯 시에 시작합니다.
예. 제가 거기서 매니저고.
서명도 하시고 계십니다. 여기 서명전도 같이 하고 있, 있는 거 아시죠? 예. 아, 싱가포르에서도 오시고, 뭐, 울산, 지금 부산까지는 아닌데, 울산, 예, 또 서산, 예, 대전, 전국 각지에서 올라오신 분들이 지금, 예, 홍보전도 하고 계시고, 지금 이따가 집회를, 예, 꿀먹은 벙어리 대법원 규탄 집회, 총체적 부정선거 집회를 할 겁니다.
그리고 강사 너무 좋다. 안단테님, 그리고 강사 너무 좋다. 그리고 강사 진짜 지금 나오는 게.
네. 고발뉴스에 떴는데 국정원 새누리 운동원 고용 대선 댓글 알바. 어, 안 보여. <laughs> 잠깐만.
삼백만 원씩 지금.
국정원 새누리 운동원 고용 대선 댓글 알바 삼백만 원씩 지급? 트위터에선 리트윗 프로그램 활용. 와, 네. 국정원은 이른바 일반인 보조요원을 뽑았는데 대부분 새누리당 쪽 선거운동원 출신 등 비밀 유지가 가능한 사람들로 선별했다. 또 이들에게 매달 삼백만 원의 활동비까지 지급했다고 채널에이는 전했다. 아니, 종편이 왜 그러지? 미쳤나봐.
더위 먹었어, 더위.
더위 먹었네? 보조 요원들은 이 돈으로 다시 댓글 작업을 함께할 아르바이트생들을 뽑았으며 이렇게 모여진 댓글 요원들은 국정원 심리정보국 인원 팔십여 명보다 많은 것으로 알려졌다고 채널에이는 보도했다. 얘 미쳤나봐. 이들의 역할은 정부 정책을 옹호하거나 유력 야당 정치인을 종북 좌파로 몰아세우는 댓글을 올리는 것으로 국정원은 일반인 보조 요원으로부터 일일 보고를 받으며 조직적으로 댓글 작업을 벌였다. 아이피 추적 등 사이트 운영자의 감시를 피하기 위해 댓글을 달 때에는 여러 아이피를 부여받는 방식을 이용했다. 인터넷 커뮤니티 오늘의 유머 관계자는 여러 아이디를 동일한 아이피가 나오면 추천이 안 된다며 자기가 원하는 게시물에 추천이나 반대를 하기 위해서 아이피를 계속 변조한 것이라고 말했다. 트위터에서는 게시글 리트윗을 동시에 수십 건씩 올릴 수 있는 프로그램까지 활용한 것으로 드러났다고 채널에이는 보도했다. 고발뉴스닷컴에서 올려, 올라왔습니다. 동아일보가, 채널에이가 이거 보도해준 건 좋긴 한데요. 얘네 미쳤나봐요, 갑자기. 국정원과 더불어서 개표 부정이 더 중요한 거 아시죠? 개표 부정은 다음에도 또 일어납니다. 총체적 부정선거입니다, 여러분. 꼭 개표 부정까지도 바꿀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